화장실이나 공공장소의 칸막이 문을 사용하다 보면 누군가 안에 있는지 헷갈릴 때가 있죠. 그래서 오늘은 화장실 큐비클에 꼭 필요한 필수 부속품 큐비클 레바 잠금쇠 N304 제품을 소개해 드릴게요. 편리한 타입, 사용자 배려 디자인. 안쪽에서 잠금과 해제를 간편하게 할 수 있고 밖에서는 사용 중 표시가 되어 있어 사생활 보호와 편의성을 동시에 챙겼습니다. 너무 튀지 않는 무광 메탈 소재의 심플한 디자인으로 모던한 인테리어부터 클래식한 공간까지 잘 어울립니다. 문손잡이팜이 직접 추천합니다. 저희 문손잡이팜에서는 검증된 제품만을 엄선해 합리적인 가격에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. 사용자 입장에서 공간의 완성도를 높이는 부속을 고민하며 하나하나 정성껏 소개해드려요. 문손잡이팜 좋아요, 팔로우, 구독 부탁합니다. 감사합니다.